일곱 번째로 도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도마라는 의미는 쌍둥이라는 의미고 헬라어로는 이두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16절에 그 기록이 나오고요. 이 도마는 굉장히 과학적으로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 인물이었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가장 멀리 도망가 버렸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첫째 날 부활하신 그 첫 주에 저녁에 제자들이 모여 있는 곳에 도마는 없었습니다. 그 다음 주 8일 후에 두 번째 만남 때에 도마가 있었는데 주님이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여주시고 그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신앙 고백을 요한복음 20장 28절에 하고 그는 목숨 걸고 주의 나라와 복음을 전했으며 그는 특별히 인도 쪽에서 순교했고 지금도 인도 쪽에 도마